오늘은 설교 제목이 환영하는 자. 이게 영어에 찾아보니까 Welcomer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웰컴하는 사람 이런 뜻이죠. 이 말씀은 앞에 있는 말씀과 연결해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3주 전에 나눴던 말씀이 예수님께서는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눴습니다. 검을 주러 왔을 때 이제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겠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봐, 혹시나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질까 봐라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조마조마하며 심리적인 압박과 또 경제적인 육체적인 여러 가지 피해와 어려움들, 희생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에 대해서 40절에서 42절까지는 계속해서 이어서 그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접을 영어 성경에 보니까 웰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시작할 때는 영접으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웰컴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신앙 자체도 예수님을 믿는 것도 그냥 내가 믿어요 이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웰컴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을 진짜 내 삶의 주인으로 내가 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환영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이며 신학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환영하지 않으면, 내가 환영하는 삶이 없으면 그것은 사실은 신앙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웰컴해 주셨고 나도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을 웰컴하는 것이며, 그리고 내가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누군가를 사랑하며 사는 것도 웰컴하는 것입니다. 이 웰컴이 자연스럽게 되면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직장이 회복되어지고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삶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깨어지냐면 웰컴이 되지 않기 때문에 깨어지는 것이죠. 왜 신앙이 깨어질까요? 하나님을 웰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관계가 깨어질까요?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을 웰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가지는 가장 큰 수치감과 아픔과 고통의 최우선 순위가 뭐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소외감과 거절감입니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아픔과 큰 고통을 주는 것이죠. 사람 마음의 거절감보다 더 큰 아픔은 없습니다. 더 고통은 없습니다. 이 거절감이라는 것은 완전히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때 여러분들이 웰컴할 수 있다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강릉에 있는 감리교회, 감리교단은 이렇게 교회가 집중화가 되어서 그런지 한 지역에 보통 몇 개가 없고요. 또 그 교회는 굉장히 덩치가 큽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하고 그 교회 담임 목사님하고 불편한 한 시간 동안의 대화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성격이 I형이라서 사람 만나서 대화하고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집회 전에 한 시간 대화 목양실에서 했는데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하지만 그 어르신이 저를 웰컴하는, 저를 환영하는, 또 진지하게 목회에 대해서 대화하고 이야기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환영받는다라는 느낌이 들 때, 존중받는다는 느낌이 들 때, 여러분 사람이든 뭐 동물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구든지 존재하는 자들은 다 기분이 좋고 행복해집니다. 하지만 거절감과 소외감은 상처로 남습니다. 고통으로 남고 아픔으로 남습니다. 제가 수염을 길러오면 어떤 반응들이 있을까 고민들을 좀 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반응입니까? <laughs> 어색하시죠? 몇 차례 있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때마다 어색했을 겁니다. 강단에 저러고 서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건 한국 사람들만 그런 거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목회자가 수염을 기르거나 아니면 일반 직장인이 수염을 기르는 것은 별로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에서 유교적인 문화가 있고 사람들에 대한 개성에 대해서 이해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색한 부분들, 자기 눈에 낯선 부분들, 거절되는 부분에 있어서 웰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큰 상처와 아픔이 되는 것이죠. 그 사람에게는 거절감이 되는 것입니다. 이미 기른 걸 어쩌겠습니까? 이미 길러서 앞에 서 있는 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는 가장 좋은 자세가 웰컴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내 마음을 속이고 가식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존재를 인정해 주는 것이죠. 웰컴이라는 것은 상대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귀하게 여기는, 사랑하는 방식 중에 가장 최우선되는 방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우리를 웰컴 하시는 분이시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존재를 웰컴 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있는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을 바꿔가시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께서는 절대적이시며 진리이시며 그분은 항상 옳은 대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항상 우리를 웰컴해 주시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사람은 상대적입니다. 여러분들의 시선과 여러분들의 시각과 저의 시선은 모든 것이 상대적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상대를 이해하고 성경을 통해서 다시 고민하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에 대한 기준을 다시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사람은 계속해서 상대적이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판단하고 자기의 들보는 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 성경을 통해서는 절대적인 진리를 가지고 그것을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인간의 가치와 인간의 기준과 인간의 시각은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되고 겸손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을 잘못 이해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성경을 통해서 절대적인 것을 발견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사람들을 평가합니다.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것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너희가 생각하는 모든 가치와 기준은 너희들의 죄성이며 소견대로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확인하고 다시 고민하고 다시 생각하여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서 상대적으로 나는 내 기준에서 사람들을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웰컴하는 자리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리마인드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성경을 통해서 편협적인 절대적인 기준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만이며 이것이 나를 죽이는 것이며 이것이 나의 모든 관계를 파괴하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이 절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성경을 알면 알수록 나는 누군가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내가 가치를 매길 수 없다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십시오. 그렇다면 성경을 통해서 진짜 여러분들의 관계가 웰컴적이게 되며 환영하는 자가 되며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관계가 어그러진 관계가 회복되어지며 새롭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에 주어지는 절대자 앞에서의 상대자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내가 절대자 앞에서 절대자로 살려고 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절대자 앞에서 내가 상대자라는 것을 깨닫고 알아가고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누군가를 웰컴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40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누군가를 영접하는 것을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1절에 보면 선지자들 그리고 의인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주석을 보면 선지자와 의인은 동일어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수종드는 사역자를 이야기합니다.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선교사님들을 이야기합니다. 주를 위하여 특별하게 자기의 삶을 헌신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의 옳고 그름과 상관없이 그 사람들을 웰컴할 수 있는 자세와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담이지만 우리 청년부 회장이신 우리 권준영 형제님께서는 목요일만 되면 저에게 이번 주에 설교할 본문을 보내달라고 합니다. 왜 이래 열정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금토일 동안 우리 준영 형제님께서 주석을 한 네다섯 건을 찾아봅니다. 그 본문과 관련해서. 진짜 설교자에게 너무 부담스러운 일이죠. <laughs> 제가 어떤 이야기, 저거는 저 주석에서 나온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석들 다 제가 준 거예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제 주석이 저 주석이 저 주석이 제 주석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준영 형제님이 이제 이번 주일 설교 본문을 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느 때와 상관없이 이제 보내줬습니다. 어젯밤에 이제 주석을 여러 번 살펴보고 이제 보낸 것 같아요. 저한테 카톡을 보내서 이거 목사님 유리하도록 이거 설교하려고 하는 거죠 이러더라고요. <laughs> 이거 전국에 돌아다녀 보니까 목사님한테 다 잘해주고 우리 교회만 못 해주니까 우리 교회 보고 목사님한테 잘해라고 이거 보내주는가, 이 설교하려고 본문 잡은 거 아니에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캡처하고 이 내용은 내일 이야기할 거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찔리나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전혀요 이렇게 <laughs> 이런 대화들을 어제 재밌게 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뭐 영광을 받아봤자 뭐 하겠습니까? 진짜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배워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우리가 진짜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 섬기고 싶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위해서 살고 싶어요. 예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싶고 그분을 직접 만져보고 싶고 그분과 대화하고 싶고 그분을 한번 대접하고 싶어요. 2000년 전에 제가 베드로였으면 진짜 자주 예수님한테 밥 쌌을 것 같아요. 예수님 이것 좀 같이 드시죠. 예수님 이것 좀 같이 먹어요. 예수님 이거 제가 대접할게요. 분명히 저는 그러고 싶습니다. 되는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 이거 저와 아마 동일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주의 사자와 주의 종들, 주를 위하여 특별하게 헌신하는 자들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나서 그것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사역자들이 거룩해서 깨끗해서 그것이 아니라 말씀을 수종드는 것이지 않습니까? 고넬료가 이탈리아 백부장이었지만 굉장히 큰 장관이었지만 장군이었지만 베드로가 말씀을 가지고 왔을 때 그들의 가족들이 다 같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나는 누군가에게 복종할 수 있어요. 난 누군가에게 무릎 꿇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 가족들을 같이 무릎 꿇게 하는 것은 진짜 큰 자존심입니다. 여러분, 나의 아내를 무릎 꿇게 만드는 거 저 그거 쉽지 않습니다. 나의 자녀들을 아무나에게 무릎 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왔을 때 그 장군의 가족들이 다 같이 무릎을 꿇고 베드로의 말씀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씀을 수종드는 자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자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를 멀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말씀을 수종드는 자와 관계가 어그러지면 됩니다. 깨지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 싶고 하나님의 뜻이 귀에 들리고 마음에 새겨지기를 원한다면 말씀을 수종드는 자와 가까워지십시오. 그들을 웰컴하십시오. 특히 온 열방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을 웰컴하십시오. 그들의 수고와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저는 세부에 자비량으로 갔습니다. 갔을 때 이제 제가 항공표 내고 제가 가서 지냈습니다.
이젠 사례도 나오지 않는, 하지만 설교는 너무 많이 시키더라고요. 4번의 설교와 상담을 진짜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쉬는 시간 전혀 안 주시더라고요. 그 한인교회 연합회 목사님들이 이제 이야기하는데 경비도 많이 들고 그리고 강사료도 지급이 잘 안 되니까 메신저들이 잘 안 옵니다. 그래서 한번 누가 오면 그들을 완전 뽕을 뽑는 게 <laughs> 목적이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진짜 완전 다 뽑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일 오전도 우리 사역자들 3명을 나눠서 교회를 섬기게 됐는데 이제 거기는 이제 사례가 있다더라고요. 그 설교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로 그래도 성도님들 선물이라도 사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망고라도 좀 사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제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목사님이 저를 이제 픽업하러 왔는데 가는 내내 작년 12월에 태풍이 그냥 와가지고 막 창문 유리 다 깨져 안에 있는 거 다 음향기기 막 다. 그게 이제 1월 이제 12월에 다 망가져서 1월부터 7월까지 공사도 시작 못하고, 왜냐하면 돈이 없으니까 공사도 시작 못하고 그냥 다 무너져가지고 임대료는 자꾸 나가고 그 교회가 이제 문을 닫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다. 그리고 그 교회 성도는 전부 청소년들이에요. 왜냐하면 바로 옆에 있는 기숙학원이 있는데 청소년들을 위한 그 기숙학원 아이들이 다니는 교회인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들 생각하면 이 아이들이 부모님들이 키울 수 없으니까 이 해외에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 너무 불쌍하고 마음이 아프니까 이 아이들 위해서 이 교회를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 한국에 와서 교회들 다니면서 제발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laughs> 이제 그 교회 간 겁니다. 끝나 예배 드릴 때 이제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 이거 망고 우리 성도들 하나씩 먹여야 되는데 초코 묻은 망고 주고 싶은데 주님 어떻게 할까요? 근데 이제 들은 게 있으니까 그냥 마음의 결정이 서더라고요. 또 이제 그 목사님께서 너무 이제 또 자연스럽게 목사님 오늘 목사님께서 마음껏 설교해 주십시오. 예배 순서 다 줄였습니다. 1시간 20분만 해 주십시오. <laughs> 진짜 나를 위한 건지 누구를 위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결국에는 막 그 아침부터 진짜 피 터지게 하고 이제 식사할 때 그 사례를 받을 때 그냥 얼마인지 열어보지도 않고 그냥 돌려줬습니다.
여러분, 제 본성이 그럴까요? 아니요, 제 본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환영하고 웰컴하고 누군가를 섬기는 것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특별하게 일하는 선교사님들과 사역자들을 잘 섬길 수 있는 마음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웬만하면 여러분들 앞에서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웬만하면 생존의 문제가 아니면 진짜 그들을 신뢰해도 괜찮습니다. 뉴스에 미디어에 나오는 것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편견에 속지 마십시오. 진짜 온 열방을 위해서 자유롭게 진짜 선교할 수 있도록 그들을 마음껏 후원하시고, 그들이 한국에 들어오면 식사 한 끼라도 대접하기 위해서 앞다투어서 그들에게 제공하십시오. 그 환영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입니다. 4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작은 자는 가난한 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작은 자가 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가난한 자가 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냉수 한 그릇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은 많은 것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은 물 한 컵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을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드는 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웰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들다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다가 작은 자가 될 수밖에 없는 여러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더 이상 작은 자가 되지 않도록 냉수 한 그릇이라도 베푸는 것이 그리스도를 섬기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제 안에도 저희 교회에 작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혼모들을 위해서 매달마다 형편을 알고 있는데 그들을 위해서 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이야기로 해서 봤을 때는 도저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섬기는 모습을 볼 때마다 멋있고 아름답고 제 인생의 작은 자로 아침마다 매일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섬기는 방식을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다 멋있는 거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멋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짜 그리스도를 섬기는 방식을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되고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종화를 잘 섬겨라 이렇게 들린다면 여러분 큰 오해입니다. 여러분, 저도 제 인생의 선지자들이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 주를 위해서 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내와 같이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서 드리자, 그들을 위해서 보내자, 입금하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서운해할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을 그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부모보다 부모를 더 잘 섬기고 싶지만 흘려보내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진 것이 없습니다. 아내랑 같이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우리 차량 지원 헌금을 드리는데 자, 정말 볼 때마다 감동이 됩니다. 명단을 볼 때마다 와, 이거 괜찮겠나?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는데. 여러분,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주를 섬기면서 주를 사랑하면서 작은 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 눈에 보입니다. 저는 그들을 그냥 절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기도할 수밖에 없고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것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시는 사역자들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주를 위해서 수고하고 섬기는 이 사람이 눈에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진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천국 같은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